안녕하세요. 구월 십오일 아침 말씀 시간에 나온 성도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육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이 절 그리고 삼십칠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성전 건축하기를 마치고 백향목 널판으로 성전의 안벽 곧 성전 마루에서 천장까지의 벽에 입히고 또 잣나무 널판으로 성전 마루를 놓고 또 성전 뒤쪽으로부터 이십 규빗 되는 곳에 마루에서 천장까지 백향목 널판으로 가로막아 성전의 내소 곧 지성소를 만들었으며 내소 앞에 있는 외소 곧 성소의 길이가 사십 규빗이며 성전 안에 입힌 백향목에는 박과 핀 꽃을 아로새겼고 모두 백향목이라 돌이 보이지 아니하며 여호와의 언약궤를 두기 위하여 성전 안에 내소를 마련하였는데 그 내소의 안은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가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이십 규빗이라 정금으로 입혔고 백향목 제단에도 입혔더라. 솔로몬이 정금으로 외소 안에 입히고 내소 앞에 금사슬로 건너지르고 내소를 금으로 입히고 온 성전을 금으로 입히기를 마치고 내소에 속한 제단의 전부를 금으로 입혔더라. 삼십칠 절입니다. 넷째 십이월에 여호와의 성전 기초를 쌓았고 열한째 해 불월 곧 여덟째 달에 그 설계와 식양대로 성전 건축이 다 끝났으니 솔로몬이 칠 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였더라. 아멘. 건물을 설계하고 완성되는 과정을 감독하는 건축사에게 안전한 건물을 만드는 것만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내부를 잘 설계하고 깔끔하고 아름답게 인테리어를 완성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튼튼하고 잘 지은 건물이라 할지라도 내부 구조가 구매자들의 편의에 맞춰지지 않거나 인테리어가 시대에 뒤떨어진다면 그 건물의 가치와 인기는 떨어질 것이며 더 나아가서는 구입을 희망하는 사람들도 적을 것입니다. 그러면 실망스럽게 지어진 건물만큼 건축사 역시 실망스러워할 것입니다. 건축사는 구매자들이 원하는 스타일에 맞춰 내부를 짜임새 있고 완벽하게 설계하고 감독할 것입니다. 솔로몬 왕은 이런 건축사의 마음처럼 성전 내부까지 최선을 다해 마무리하는 모습을 본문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 성전의 주인은 누구인가요? 사람이 아닌 하나님입니다. 많은 건축사들은 사람을 상대로 하자 없는 완벽한 건물을 만들려고 노력하는데 천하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위해 성전을 건축하려는 솔로몬 왕은 아마 그가 가진 모든 지혜와 권력, 힘과 능력과 인맥을 총동원해 세상에서 가장 완벽한 건물, 다시 말해 성전을 건축하고 내부를 설계하고 지었을 것입니다. 솔로몬 왕은 성전의 내부를 크게 내소와 외소로 구분지어 놓고 가장 좋은 백향목과 잣나무로 성전 내부를 꾸몄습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지낼 때 흠이 없는 소와 양을 드렸듯이 아마 솔로몬 왕은 나무들 중에서도 작은 상처가 하나 없는 완벽한 나무들로 사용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내부 장식의 모든 마무리는 정금으로 입혔습니다. 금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귀했습니다. 특히 정금은 색이 변하지 않는 물질입니다. 아마도 솔로몬 왕은 변하지 않은 금처럼 하나님의 영광이 영원토록 이 성전에 있기를 소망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 관점에서 이 성전을 생각해 봅시다. 사실 금은 귀하고 변하지 않는다는 의미는 오롯이 사람의 기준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으로 금을 생각해 본다면 그리 귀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금이 귀하다 하지만 금은 하나님이 만든 돌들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또 금이 변하지 않는다고 하지만 태초부터 영원까지 계신 하나님과 비교해 본다면 금은 아마도 새 발의 피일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솔로몬 왕이 만든 성전은 하나님 관점에서 볼 때 누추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분명 솔로몬의 마음을 보셨습니다. 마치 부모가 어린 자녀의 삐뚤삐뚤한 글씨로 엄마 아빠 사랑해요 라고 쓰여진 글을 읽고 큰 감동을 얻는 것처럼 하나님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드려 헌신하고 애쓰는 솔로몬 왕의 중심을 보시고 크게 기뻐하셨을 것이며 친히 그 성전에 좌정하시며 이스라엘을 다스렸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 안에 세워진 이 성전은 우리 스스로가 세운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피와 눈물로 세워진 것입니다. 예수님은 블랙홀보다 더 어둡고 캄캄한 우리 마음에 빛을 비춰주셨고 우리의 죄가 무엇인지 드러나도록 하셨습니다. 세상의 논리로는 죄를 지은 사람이 벌을 받아야 마땅하지만 주님은 우리를 대신해서 세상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스스로 십자가 위에 달리셨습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사랑으로 세우신 하나님의 성전은 솔로몬이 세운 성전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영광스럽고 영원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성전의 기능을 다 하는 것입니다. 성전의 기능이 무엇인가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입니다. 기계적으로나 습관적으로 교회에 모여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라 솔로몬 왕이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으로 성전을 건축한 것처럼 하나님께 진실되고 간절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또한 매일매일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세상 속에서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해 치열하게 세상의 문화와 싸운 것 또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자의 모습이라 믿습니다. 만약 우리가 성전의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천 년 전 예수님께서 채찍을 들고 성전을 정화하신 것처럼 예수님은 채찍으로 우리의 성전을 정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진짜 채찍을 휘두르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또 기도 가운데 우리의 마음에 찔림이 있게 하실 것입니다. 무엇이 잘못된 행동인지, 무엇이 사사로운 감정과 언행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어떻게 가리게 되었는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마음의 찔림이 있으신가요? 주님의 말씀을 가만히 귀 기울여 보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 찔렸던 부분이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께 나와 주의 이름으로 회개함으로 우리의 성전의 기능을 회복해야 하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자의 모습으로 하루하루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 삼십팔 절을 보면 성전은 건축을 시작한 지 칠 년 후에 완공되었습니다. 칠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사람들은 성전을 바라보면서 그 완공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을 것입니다. 그들의 기대처럼 완성된 성전은 예루살렘에 우뚝 솟았습니다. 성전을 바라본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아마도 그 크고 웅장한 성전의 위엄에 압도를 당했을 것이고 성전 내부를 본 사람들은 아름답고 정교한 모습에 황홀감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성전은 단순히 크고 아름다운 건물이 아니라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저 성전에 계시다는 자부심을 느꼈을 것입니다. 언제든지 저 성전에 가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으며 죄를 용서해 주시고 기도를 들어주실 거야 라는 믿음을 가졌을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마음의 피난처이며 회복의 장소이고 새로운 힘과 소망을 얻는 장소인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서문 장로교회라는 성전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비록 솔로몬의 성전처럼 레바논의 백향목으로 건축되지 않았고 실내가 전부 금으로 입혀지진 않았지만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가 모이는 이 교회에서 솔로몬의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한 것처럼 동일한 영광이 우리 교회에도 임하리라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분명 세상 사람들에게 마음의 피난처이며 회복 장소이며 새로운 힘과 소망을 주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충만해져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서 그룹을 짓고 서로 비난하거나 시기와 질투하기보다는 서로 사랑하고 이해하며 다른 사람의 허물을 감싸주면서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말씀으로 충만하고 주님의 사랑으로 하나가 된다면, 그리고 그 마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주신 그 사랑에 힘입어 기쁨과 소망을 가지고 세상에 나아간다면 분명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모습을 보고 우리와 같은 그 기쁨, 세상에서 누릴 수 없는 그 기쁨을 누리고자 우리 성전에, 우리 교회에 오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들에게 더욱더 힘써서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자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들 가운데 모범적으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솔로몬 왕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 위하여 열심을 다한 것처럼 우리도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열심을 다해 최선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곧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그 사랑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솔로몬이 자신의 모든 열정을 다해 성전을 지어 영광 드린 것처럼 우리 또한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인식하며 주의 말씀에 따라 세상을 살아가는 귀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주의 말씀을 가지고 세상에 살아갈 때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이 계신 그 성전에 나와 우리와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아이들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따라 살아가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주님의 사랑을 세상에 알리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 학교에 가서 많은 친구들을 만납니다. 그 친구 만날 때마다 많은 친구들이 우리 아이들의 모습을 보고 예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느낄 수 있도록 우리 아이들을 주의 품 안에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께 맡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축복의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